오늘 업데이트 날이잖아, 업데이트. 병원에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대박이지 않아? 오늘 수요일 날인데 지금 내 목소리 잘 들리죠? 안 들리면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뭐 휴대폰 이어폰하고 마이크로 하고 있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지금 방송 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게임 화면은 내가 좀 보여줄 수가 없고 이렇게 업데이트 날이라서 인터넷 창만 보여줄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켰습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이제 업데이트, 리니지 업데이트 한번 보죠. 지금 더욱 편리해진 리니지를 확인하고 이벤트를 통해 무기를 강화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업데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안 돼요. 이월 오일날 공개한다고 그러고, 요것도 이월 오일날 공개한다고 그러고, 린 단기 수강생 모집 해가지고 쿠폰을 하나 줘요. 사월 일일까지. 그리고 아이템 삭제 일정은 사월 팔일까지입니다. 이걸 신청을 하면은 공짜로 아이템을 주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리니지 리마스터를 마스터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 린 단기 쿠폰을 받으면 여행자의 출석부 획득. 이게 뭐냐면 리니지를 단기간에 뭐 빨리 마스터하자 뭐 그런 내용으로 지금 해가지고 뭐 아무튼 뭐 그런 걸로 만들었어. 지금 이 여행자의 출석부를 쿠폰을 신청해가지고 하면 하나 주거든요. 계정당 일 회 주고 제재 계정은 당연히 안 주겠죠. 하루에 한 번씩 사용을 할 수가 있나 봐요. 그리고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초기화가 되고, 그래가지고 이걸 받아가지고 쿠폰하면서 신청해서 받은 다음에 이걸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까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오픈할 때마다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여행자 포션 주머니, 물약이겠죠 이건. 그리고 메티스 요리, 그 다음에 시공의 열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불완전한 마법 구슬조각, 화염의 기운. 물약이랑 뭐 마법 구슬조각 요런 거 많이 주겠네. 그래가지고 총 십 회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여행자의 출석부 이제 처음에 오픈을 하면 퓨어 엘릭서 다섯 개를 줍니다. 일 회 오픈할 때마다 퓨어 엘릭서 다섯 개는 엄청 비싼 거죠. 이거 현금으로 사면 얼마야? 이거 천오백이잖아. 만 오천, 오만, 오, 이십오, 칠만 오천치를 캐시템으로 사야 돼. 예, 계정당 하나입니다. 케이시미님 어서오세요, 케이시미님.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렇게 오픈하다 보면은 시공의 열쇠 상자 두 번째 날은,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도 열 개를 주고, 삼 회차 오픈할 때, 그 다음에 사 회차 오픈할 때는 행운의 상자를 줍니다. 그리고 오 회차 오픈할 때 퓨어 엘릭서 다섯 개. 그래가지고 총 경험치 퓨어 엘릭서는 열다섯 개 주고, stat pure elixir는 다섯 개 줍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기간이 꽤 있으니까 다들 받으시기 바래요. 전화번호 다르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계정당 아니에요? 계정당? 잠깐만요. 일단 이거 보고, 여행자의 행운의 상자에서 지금 사 회차 때 행운의 상자를 주는데, 여기서 사에서 플러스 칠 용호 티셔츠하고 삼에서 육 룸티스 빛나는 귀걸이하고 삼에서 육 스내퍼 반지 중에 한, 한 종을 랜덤하게 얻을 수 있대요. 여기 보면 계정당 일 회 수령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번호하고 상관이 없지 않을까요? 이게 쿠폰 입력할 때 전화번호 입력하나요? 잠깐만. 린단기 쿠폰 한번 해보자. 린단기 쿠폰. 아이씨. <laughs> 아, 이거, 이거 화면이 보여서 안 되겠네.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화면이 보이네. 내가 비밀번호를 치면. 아무튼 계정당 한 번이니까 어찌됐든 한 주민번호에 계정이 다섯 개잖아요. 굳이 전화번호라는 얘기는 지금 없거든요. 지금 전화번호 얘기가 지금 어디에 없어. 근데 실제로 이 쿠폰을 입력을 하게 되면 전화번호 입력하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알려주셔야겠네. 이게 지금 방송 휴대폰 캡처 화면이라 받으려고 했더니 근데 비밀번호가 노출돼 가지고 입력을 했더니 비밀번호 떠버려서 제가 입력을 할 수가 없네요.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이거는 기간도 충분하고 또 며칠 안 까도 되니까 충분히 다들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이거 말고 또 있죠? 오늘 업데이트 된 내용이 여기 보면 지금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단톡방에서 저한테 이것저것 뭐 이번에 캐시템 뭐 사야 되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 때문에 내 방송을 켰어요. 이렇게 린 단기 속성 지원 영웅 패키지 해가지고 캐시템이 또 나왔죠. 이번에 캐시템이 나와가지고 장비는 기본 최상급 스킬 획득 기회까지 리니지 속성 마스터를 위한 풀 패키지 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일일 정기 점검 전까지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뭘 사야 되냐라고 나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을 이렇게 켰습니다. 그리고 저도 한번 쭉 볼게요. 봐가지고 영패로 최상급 스킬 제작 기회까지, 영웅의 금빛 스킬 제작서 조각 있잖아요. 영웅의 패키지를 사면은 이 제작서 그 조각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세 개밖에 안 줘. 구만 구천 원짜리 사면은 세 개밖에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를 또 사야 되거든. 맨날 이런 식이야, 엔씨는. 어찌됐든 이거 네 개로 성공을 하게 되면 최상급 스킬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각인이기 때문에 딱히 필요는 없어. 그리고 실패를 하게 되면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각인을 준단 말이에요. 스무 개. 근데 이게 하나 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원치라고 보시면 돼. 어찌됐든 구만 구천 원에서 그다음에 나머지 하나도 삼만 원 정도 되겠지? 그러면 약 한 십이만 원 정도 현질을 하게 되면 이만 원은 회수가 가능하다. 뭐 여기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영웅의 금빛 스킬 제작서 조작, 조각은, 조각을 통한 제작은 계정당 최대 이 회 가능합니다. 두 번까지 살 수가 있네. <laughs> 두 번까지 살 수가 있어.
어, 이거 캐시템도 많이 사라고 풀어놨어. 이 제작 스킬은 지난번에 나왔던 거랑 똑같죠? 뭐 상위 스킬인데 지금 이런 스킬들이 안 배운 캐릭터는 없어. 웬만한 캐릭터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카운터 배리어 배웠잖아요. 그리고 다른 캐-, 캐릭터를 키우지도 않으니까 각인이라 이게 교환이 안 돼가지고 딱히 쓸모는 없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인자 복귀하신 분들이나 인자 시작하신 분들은 이럴 때 기회가 좋지. 좀 이제 공짜로, 거의 공짜지. 이거 만약에 뜨게 되면. 실제로는 뭐 안 뜨겠지만, 안 뜹니다. 거의 실패입니다. 실패해도 이만 원은 회수를 한다. 뭐 그런 내용인 거고. 그 다음에 영웅의 패키지 삼 종 세트 해가지고 리니지 속성 마스터를 위한 필수 아이템 영웅 패키지 삼 종 세트 장비 성장 효율 스킬까지 한 방에 끝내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린단기 수료증서, 린단기 속성방, 파밍각, 파밍각개론, 이벤트 참여해 다양한 무기와 방어구 제작에 도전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 어찌됐든 구만 구천 원에 패키지를 하나 팝니다. 이 패키지 내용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막 쭉 나와 있는데 다 아는 내용이니까 우리 요약된 걸로 봅시다. 여기 보면 기사단 장비 칠 검 오 셋이 있는데 이거 필요 없죠? 이거 우리 안 쓰잖아. 다 만들었잖아. 이게 구 검 칠 셋도 아니고 칠 검 오 셋이야. 그리고 영웅의 변신 반지, 요거는 좋죠. 팔십칠 레벨 변신이니까 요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영웅의 진주상자, 요것도 삼 단 가속이니까 좋죠. 그 다음에 영웅의 순간이동 큐브, 여기에 이게 뭐냐면 기존에 없던 아이템이잖아요. 영웅의 순간이동 큐브가 이 상자를 까게 되면 그 영웅의 순간이동 조정 반지를 줘요. 영웅의 순간이동 조정 반지는 옵션 아시잖아요. 그 사 대 속성 계곡에서 텔사냥이 가능한 거, 그걸 주는데 이게 기존에는 하나를 주고 한 달 동안 계속 쓰라고 했는데 이거는 좀 바뀌었어. 삼십 회 주잖아요. 삼십 회. 삼십 회 주는데 한 번 까면 여섯 시간밖에 못 써. 그리고 상자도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 가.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을 다 주지 않는다는 얘기지, 결론은. 그리고 아인 하사드의 가호, 요것도 삼십 일짜리 주네요. 아인 하사드의 가호가 삼, 삼만 삼천 원 정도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구만 구천 원, 십만 원 잡고 십만 원짜리를 사게 되면 일단 삼만 삼천 원은 세이브가 된다. 그러면 얼마 남았어? 한 대충 한 칠만 원 남았나? 칠만 원. 칠만 원 정도 나오고, 뭐 순간이동 주문서랑 진주상자 뭐 이런 거 합쳐가지고 한 육만 원 남는다고 치고, 그리고 잠재력 강화 비약 요거 세 개 주죠. 왼쪽에 잠재력 강화 비약이 이게 삼천 원이잖아. 세 개니까 이것도 한 대충 만 원 잡고, 그러면 구만 구천 원짜리를 사도 지금 현재까지는 약 그 사만 원 정도는 회수를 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빛나는 시공의 열쇠 두 개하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이거는 천 원 정도 가치가 있죠. 사천 원 정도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그 다음에 기사단주화 필요 없고, 슬롯 확장 할인권, 요게, 요게 좋죠. 슬롯 확장 할인권 귀걸이, 이런 거랑 이렇게 줍니다. 근데 보면은 딱히 쓸만한 건 가오 빼고는 딱히 없어. 영웅 변신 반지 요거 솔직히 이거 없어도 되거든. 영웅 변신 반지 없어도 변줌 한 달 내내 써도 몇 개 안 써요. 영웅의 순간이동 큐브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 여섯 시간 자동 돌려놓으면 사라져버리니까 이게 지금 엔씨가 이렇게 박아놨어. 아무튼 요걸 준다는 거. 그래가지고 대략 한 반값 정도는 십만 원에 사도 반값 정도는 회수를 한다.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영웅의 금빛 스킬 제작서를 세 개 주잖아. 원래 네 개가 있어야지 이거를 도전 한번 할 수가 있잖아요. 제작서 조각으로. 근데 어찌 됐든 도전은 못하지만 세 개의 가치를 따지면 약 한 만 오천, 만 오천 원 정도 되니까 어찌 됐든 오만 원 정도면은 그냥 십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사는 거야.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도전을 한번 하려면은 하나를 더 사야 돼. 영웅의 장신구 패키지를 사거나 영웅의 장비 패키지를 사든지 둘 중에 하나를 뭐 더 사야 되거든요. 여기에 있는 것들이 뭐냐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좀 많지. 삼만 원짜리거든요. 이거 삼만 원짜리 영웅의 장신구 패키지 삼만 원짜리 사게 되면 룸티스 교환권, 스내퍼 교환권, 티셔츠 교환권, 그리고 빛나는 시공의 열쇠, 차원의 모래시계 하나하나씩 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스킬 조각을 하나를 줍니다. 그래가지고 이십삼만 원 정도를 해야 돼, 최소. 그래야지 한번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옵션이 좋은 게 많아. 룸티스 교환권하고 스냅백 교환권하고 티셔츠 교환권. 나머지 것들은 굳이 없어도 되는 거잖아. 빛나는 시공의 열쇠하고 숨긴 차원의 모래시계는. 그래가지고 여기서 캐시템을 얻을 수가 있다. 그리고 오만 원짜리 영웅의 장비 패키지, 삼 단 가속 and 주요 지역 이동 및 랜덤 텔레포트 이렇게 돼 있죠. 이 장비 패키지를 총 두 번을 살 수가 있네요. 이거는 오만 원짜리 사면은 영웅의 진주상자 삼십 회짜리 주고, 그다음에 영웅의 순간이동 주문서 큐브 삼십 회. 근데 이 진주도 꽤 많이 줄 거야. 여기 보면 진주상자가 그 하나 깔 때마다 삼십육 개를 획득하거든. 진주 하나가 지금 상점에서 한 육천 아덴 하나? 열 개면 육만이잖아. 얼마 안 되네. <laughs> 얼마 안 되는구만. 여기까지 가격 내지 맙시다. 아무튼 요걸 준다. 근데 여기서 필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쓸만한 건 영웅의 순간이동 큐브죠. 그리고 잠재력 강화 비약 다섯 개. 요것도 하나에 삼천 원씩이니까 만 오천 원치네. 잠재력 강화 비약이. 시공의 열쇠는 이제 천 원 정도 하니까 지금 차원의 모래시계까지 해가지고 한 만 원 정도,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오천 원 정도를 세이브를 하니까 이것도 반값이야. 영웅의 장비 패키지도 실제로 가격으로 따지면 반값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오만 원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뭐 주는 게 많아가지고 한 이만 원치밖에 안 되고, 장신구 패키지도 마찬가지죠. 스내퍼 반지 가격 하면은 이것도 한 반값밖에 안 되는 거고.
어찌됐든 캐시템이 사는 게 짜증나서 그렇지 손해보는 건 아닙니다. 이거 이벤트 할 때 사야지 그냥 그나마 좀 나아. 안 그러면은 짜증이 겁나 나죠. 그냥 이벤트 끝나고 사면은 그냥 두 배 가격으로 사야 되니까. 검사님 어서 오세요. 어찌됐든 이벤트를 좀 안 살 수도 없네요. 게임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사긴 사야 돼. 그리고 숨겨진 차원의 큐브도 있는데 원활하고 쾌적한 피에스에스를 위한 필수 패키지. 피에스에스를 위한 필수 패키지래. 숨겨진 차원의 큐브. 하루에 한 번 사용 가능하고 이제 최대 사용 횟수가 삼십 회란 말이죠. 이게 이제 없던 거였거든. 없던 거였는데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개봉 시에 피에스에스에 유효한 각종 아이템 중 한 종이 랜덤 획득이 된대. 자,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가 지금 빨간 거로 딱 표시가 돼 있죠. 이게 지금 확률표 보면은 이십오 퍼센트 각이야. 그러니까 거의 이게 나온다는 얘기지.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근데 이 현금 가치가 이게 천 원이잖아. 이거 만 원이잖아요. 만 원. 만 원에 파는데 천 원짜리가 거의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다 쓰레기 아이템인데 용의 심장 소생 크로노스 벨트하고 봉인된 오마르탑 요거 소생, 그나마 요것들이 나오면은 뭐 본전치기는 한다. 본전치기가 아니지, 훨씬 남긴 남지. 근데 아마 안 줄 거예요. 대부분 숨겨의 차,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만 나올 겁니다. 이게 천 원짜리입니다. 천 원짜리. 이거를 몇 개 까는 거야? 근데 몇 번 깔 수 있는 거야? 한 번밖에 못 까나? 한 번밖에 못 까네. 총 삼십 회네. 삼십 회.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싼 거지. 어떻게 보면 삼십 회를 까는데 지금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가 천 원 정도 가치를 하니까 삼십 회 중에 여기가 이십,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니까 대략 한 열, 열 개 정도는 나오겠네. 그럼 만 원이잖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돈 돈은 치는 것 같아요. 이거 숨겨진 차원의 큐브는 사면은 손해보는 것 같지는 않다. 똔똔 정도는 될 정도 하다. 근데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로 간 그 숨겨진 차원의 사냥터가 겁나 구리지. 예, 구리니까 별 기대는 하지 맙시다. 우리는 이 밑에 걸 노려야지. 봉인의 오마르탑, 크로노스 벨트, 용의 심장 이런 걸 또 노려야죠. 근데 판도라 패키지를 또 팔고 있는데 나는 이 판도라 패키지는 정말 쓸데없는 것 같아. 삼천 원에 팔거든요. 십 회? 그러면은 무기마법 주문서하고 갑옷 마법 주문서인데 이건 추, 축복 안 나오면 끝이야. 그냥 이거는 그냥 다 쓰레기템이야. 그리고 이런 거는 굳이 이렇게 캐시템을 안 사도 되잖아. 우리 게임 하면서 몹 잡으면서 먹을 수도 있잖아요. 몹 잡으면서 먹고 그냥 아데나로도 우리 젤데이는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지? 현질하지 말고 판도라 큐브는 일단 사지 마시기.